안녕하세요. 국민 첫사랑 프로젝트 뮤즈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 게스트 먼저 소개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지금 듀오에서 연애 컨설턴트를 하고 있는 네, 헛똑똑이입니다.
<laughs> 어, 직업이 연어, 연애 컨설턴트세요?
아, 홍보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연애 컨설팅을 해줄 수 있는 기회가 좀 생겨서 컨설턴트 역할도 좀 하고 있어요.
네. 그럼 완전 연애 박사 아니에요?
어, 닉네임이 헛똑똑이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자기 거는 잘 못하는.
네, 원래 객관적인 남의 것만 잘 보는. 네.
그렇구나. 알겠습니다. 어, 연애 박사님의 그 첫사랑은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요. 네. 첫사랑은 혹시 몇 살 때 하셨어요?
어, 심리적인 첫사랑 먼저 얘기해야 되나요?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럼 심리적이고 물리적인 첫사랑이 따로 있나요?
아, 현실에 존재하는 사랑과 존재하지 않는 첫사랑이 있어서
<laughs> 아, 네. 그럼 일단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첫사랑은?
초등학교 오 학년 때 지오디 데뷔 무대를 보면서 윤계상 씨를 <laughs> 사랑합니다.
네.
혼자야?
그럼 현실로 넘어와서
농담이었고, 네, 현실에서 처음으로 이제 좋아한다는 감정을 느꼈던 거는 중학교 일 학년 열네 살.
어떤 모습에 뭐 이렇게 뿅 반했나요?
어, 되게 별건 아닌데 그 친구가 일 학년 이때 입학할 때만 해도 키가 크지 않았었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제 친구 중에는 백칠십 대에 가까워지는 키 큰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자꾸 걔보다 더 크다는 거예요.
음.
한 이 학기쯤에. 그래서 네가 무슨 키가 더 크냐, 뻥치지 마라 이랬는데 둘이 막, 아, 키를 대보면 알 수 있대요. 그래서 키를 딱 댔는데 키가 갑자기 진짜 큰 거예요. 그러니까 걔가 키가 좀 그때 갑자기 확 컸더라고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갑자기 올려다보고 있다는 거를 딱 인식을 하고 나니까 응? 이러고 좀, 다르, <laughs> 좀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.
아, 다르게 보여가지고.
네.
그래서 짝사랑을 오래 좀 하셨던 거예요?
네, 그렇게 그냥 혼자 좋아하는 마음으로 고등학교 거의 졸업할 때까지 그 친구 좋아했던 것 같아요.
네?
거의, 거의 고삼 끝날 때까지 좋아했던 것 같아요.
아니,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게 그 정도로 좋으면 한 번쯤은 고백을 한다거나 아니면 표현을 한다거나.
네. 네. 고백을 안 한 것도 있지만 못한 것도 있어요.
왜요?
그 친구가 같은 반에 있는 다른 여자, 그러니까 저의 어떻게 보면 같은 반 친구인 거죠.
응.
그 친구를 좋아했어요. 근데 걔도 저처럼 똑같이 삼 년, 사 년씩 좋아했어요.
뭐야.
그 여자애를.
그럼 그냥 엇갈린 채로 이렇게 서로.
그러니까 그, 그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 굳이 막 고백을 해서 저 친구랑 막 잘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안 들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이게 있어요. 막 시험 기간에 공부를 하고 있는데 나중에 그 친구는 중삼쯤에 그 여자애랑 사귀었거든요. 근데 이제 무슨 기념일이었나 봐요. 백 일이었나? 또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 독서실 앞에 그 촛불 이벤트를 해놓은 거예요. 그 남자애들이. <laughs> 자기들끼리 와가지고. 근데 뭣도 모르고 이제 막 공부를 하고 있다가 저랑 지금까지 가장 친하게 지내는 중학교 친구가 있는데 걔가 갑자기 야, 넌 나오지 마 이랬나. 그래서 아, 나오지 말란 식으로 얘기를 해서 그냥 별 생각 없이 앉아있다가 이제 전 집에 가려고 정말 그냥 모르고 있다가 가방 싸고 나왔는데 그 장면을 딱 본 거예요.
어, 슬퍼. 어. 이거 지워주세요. 이, 이 기억 지워주세요.
그래서 아 이러고 이제 이렇게 집에 가려고 하는 길에 그걸 보고 이제 애들이랑 또 마주쳤으니까 바로 갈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또 서 있었어요. 그러, 그러고 있는데 또 그 남자애가 꽃다발 이런 걸 가지고 와, 이렇게 진, 좀 컸었거든요.
아, 아, 싫어.
근데 또 동네가 되게 엄해서 어, 어머님들이 막 이렇게 막 남자친구 있는 거 알고 난리가 나는 동네였거든요.
네. 어, 네.
그러니까 꽃을 못 들고 가는 거예요, 걔가. 근데 저희 집은 별로 그런 거에 신경 쓰지 않고 프리한 걸 애들이 알고 있었어요.
아니야. 말도 안 돼.
그래서 이거 좀 하루 맡아주면 안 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<laughs>
누구예요? 그 말을 한 사람은 진짜 너무 짜증난다.
그 여자친구였어요.
근데
중삼, 네, 그 친구의 짝사랑이었던 여자애.
그 여자는 알고 있었어요? 헛똑이님이 그 사람을 좋아한다는 걸.
어, 그 친구는 알았을 수도 있고 몰랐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몰랐, 알았으려나?
그래서 맡아줬어요?
네, 또 거기서 어떻게 또 <laughs> 안 된다고 하겠어요. 그래서 그 시험 기간에 안 그래도 지치고 힘든데 이제 그걸 받아서 집에서 이렇게 딱 놔두고, 근데 그날 또 비가 왔어요.
부들부들. 아, 나 너무 가슴 아파.
<laughs>
이건 너무 가슴 아파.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백한 꽃을 내가 대신 맡아준 거네요.
네. 보관해줬죠, 네.
그 상상만 해도 가슴이 무너져 내리고 가슴이 너무 아파서
맞아요. 나중에는 이제 어, 굳이 내가 이거 왜 보관해줬지? 이 생각이 들긴 했는데 그땐 진짜 아무 생각 없이.
와, 이건 너무 가슴 아프다. 그래, 근데 아까 반했을 때 이렇게 키가 크고 내가 올려다보는 모습에 반했다 그랬잖아요.
네. 네.
근데 올려다볼 수 있는 사람이 사실 굉장히 많잖아요. <laughs> 근데 그런 것만 보고 다 반할 수는 없는데 어떤 모습이 그렇게 오, 육 년간 좋아할 수 있는 모습이었어요?
아. 아, 그게 특별히 기억이 진짜 없어요. 그냥 진짜 이 순간 그 꽂혔던 기분에 이제 계속 의식이 되면서 약간 긴장된다 해야 되나?
아, 한순간.
그러니까 그 친구가 있을 때 뭔가 행동하는 게 계속 의식이 되고 막 이런 감정이 한번 들고 나니까 또 제가 왜 헛똑똑이겠어요. 한번 좋아하면 또 이렇게 <laughs> 쉽게 마음을 잘 먹어두어서 그게 성격인가 봐요. 어릴 네.
지금도 그러죠?
<laughs> 아, 저 윤계상 씨 사랑합니다.
아니,
천구백구십구 년도부터 사랑하고 있어요. 네.
그 첫사랑이 끝나고 나서 그때의 마음이 지금은 좀 어떻게 남아있어요?
그냥 예전 제 모습에 대한 추억?
아, 맞아.
그냥 딱 그 교복 입었을 때 뭣도 모르고 사춘기 딱 와서 <laughs> 그리고 중학교 때 얼마나 못생겼겠어요. <laughs> 그 진짜 그냥 촌스러운 애가 그 그냥 누가 한 명이 좋아가지고 계속 그냥 이렇게 몰래 보면서 좋아했던 그 기억이 나면은 그때 저가 떠오르지 이제 사실 그 친구가 생각나진 않거든요.
음. 그 동창이었으면 지금도 좀 연락이 되지 않아요?
연락할 정도로 친하지가 않았고 일단 네 그냥 마주치면 장난이나 치고 이랬지 그렇게 친구 진짜 친구로 지내는 사이는 아니었고 아 그리고 근데 좀 기분이 나빠졌어요.
아, 음. 왜요?
최근에. <laughs> 아 왜냐면 아니 왜냐면 계속 명절에 가면 보거든요.
최근에. 예.
근데 이제 애들끼리 내려가서 뭔가 얘기를 할 때 저는 직접적으로 고백한 적이 한 번도 없잖아요.
음.
근데 되게 자신 확신에 차서 어 걔가 나 되게 좋아했었었는데 미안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, 애들한테.
어. 뭐야? 뭐야?
<laughs> 그래서 저는 그 자리에 나가지도 않았는데.
근데 너무, 어, 뭐야?
그래서 그 얘기 듣고 이제 다른 이제 나, 저의 남사친들이 갔다 와서 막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뭐지? <laughs>
그분은,
그래서 약간 아 저는 나름 그 아까 말했던 것처럼 되게 좋은 기억과 그때 그 애기들 때 그 기억이 참 좋은 추억이었는데 그 말 한마디 듣고 나니까 이제 기분이 나빠져서 별로 <laughs> 좋은 추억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, 점점.
어, 그치. 어, 아니, 그럼 그거네. 그 사람을 물론 그때는 사랑했겠지만, 지금 남아있는 그 마음은 진짜 그때의 내 모습. 어, 그거를 되게 아름답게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 네.
우리 헛똑똑이님, 어, 직업대로 언젠가는 연애 박사가 되시는 날을 저희 국민 첫사랑 프로젝트가 응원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만나요. 감사합니다.